당뇨 혈당은 무조건 낮춰야 하는 위험한 적일까요? 아닙니다. 혈당은 생명의 근원이며 진짜 문제는 혈관을 망가뜨리는 산화적 스트레스라고 말합니다. 당신의 혈관을 지키고 당뇨를 멀리하는 비밀, 바로 비타민C에 있습니다. 고혈당은 혈관에 치명적인 산화적 손상을 일으키고 이로 인해 콜레스테롤이 산화되어 혈관벽에 침착되고 결국 혈관이 막히는 동맥경화로 이어집니다. 이 늘어난 산화적 손상을 비타민C가 강력하게 중화시켜줍니다. 당뇨 환자가 비타민C를 열심히 먹어야 하는 이유가 명확해진 것이죠. 그렇다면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당뇨 환자는 이상적으로는 3시간 간격으로 6번 복용하는 것이 좋지만 실천이 어렵습니다. 현실적인 권장량은 식사하실 때마다 2000mg씩 하루 3번 복용하는 것입니다. 만약 아침 식사를 거른다면 꿀 한 숟가락과 함께 비타민C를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꿀은 당을 빨리 올리지 않는 안전하고 완벽한 에너지원입니다. 단맛이 곧 혈당 스파이크는 아닙니다. 혈당을 올리는 정도를 나타내는 당화지수를 이해해야 합니다. 특히 과일의 당을 보면 포도당 위주의 수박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만 과당 위주의 포도나 바나나는 훨씬 천천히 혈당을 올립니다. 단맛에 속지 말고 과당 위주의 과일을 즐기세요. 마지막으로 당뇨 예방의 가장 확실한 습관은 움직임입니다. 에너지가 혈중에 쉬고 있을 때 당뇨가 생깁니다. 식사 후에는 반드시 활동하여 에너지를 소모해야 합니다. 비타민C와 올바른 식습관, 그리고 꾸준한 운동으로 당뇨를 영원히 남의 이야기로 만드세요.